<laughs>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마법 같은 헤어를.
<laughs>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인사요? 그렇게 해요.
네네네.
저는 쉽게 쉽게 헤어하는 건형 원장입니다.
<laughs>
아니, 구독자님이라고 해야 되죠? 유튜브 친구들 하면은 저보다 나이도
아, 진짜 그러면은 안 그래도 오늘 성균관대에서 청담동 마녀 이렇게 학생인데 팬분이래요.
네. 네. 네.
인터뷰 왔었어.
예.
근데 그 구독자 애칭이 있대. 정해달라 그랬는데 사실 나 그걸 몇 번 얘기했다?
뭐래요?
그 편집실에서 맨날 잘라.
예.
<laughs>
그분이 누군데요? 제가 얘기하면 아마 나을 것 같은데. 그분 팬이라서?
아니 그 뭐 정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마녀잖아.
아, 애칭을. 응. 네네네.
그 백설이 어때? 백설이? 구독자님들 애칭을 백설.
아, 그렇지. 막 이게, 아, 그 얘기 알고 계셨구나. 아, 난 뭐라고 인사를 해야 될까? 뭐 유튜브 친구들, 이거는 너무 어린 분들이 보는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정하고 인사를 하면 되잖아 이제. <laughs> 백설이 어때?
뭐를 정할까요? 백설이? 아, 백설? 마녀랑 백설.
백설공주. 공주님 이건 조금
백설이 괜찮네. 알고 정하고 왔는데 저한테 왜 물어보세요?
예, 우리 구독자님들을 백설이라 칭하고 백설이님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아, 그럼 다시 할까요? 네.
네.
오랜만에 돌아왔네요, 여러분. 백설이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뒤에 뭐 무슨 반응이야, 뒤에. <laughs> 아니, 저 사실 그때 나가고 저도 댓글을 봤거든요. 백설님들에게 많은 사랑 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뭐 어떤 거라도 해드리고, 뭐 원하시는 거 있으면 다음에 나올 때 원하는 뭐 제가 뭐 춤이라도 춰드리도록 할 수 있는데.
비보이 출신이에요. 춤 잘 춰.
아, 그 옛날. <laughs> 그래서 상황을 또 크게 만들면 안 돼. 요즘엔 다 하라고 하기 때문에. 제가 사실 이거 한 개 오늘 컨셉하고도 좀 관련이 있어요.
컨셉인 거야. 나 사실 무슨 말 하려고 했냐면 이렇게 한번 지난번에 좀 재밌었다고 작정하고 웃기면 안 웃긴 거 알지?
예. <laughs> 아, 그런 좀 솔직히 얘기하면 그런 부담 없지는 않았어.
<laughs>
아, 난 그거는 진짜 뭐 내가 짜고 한 게 아니라 우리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온 건데 그게 너무 생각보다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아, 이게 새로 나가는데 이걸 뭘 이렇게 부담, 근데 오늘 이거는 이제 짜고 나온 건 아니고요.
컨셉은.
아, 오늘 우리가 해드릴 거에 대한 이게 힌트가 여기 숨어 있는 거죠. 오늘 제 스타일이 약간 H.O.T 때 그런 컨셉을 사실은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 그 뭐 1988 뭐, 맞나?
근데 이거는, 예, 저는 90년대라 가지고 원래 사실 힙합 바지도 입었었어요.
아니, 1999. <laughs> 90년대.
근데 갈아입었어요. 너무 촌스럽다 그래가지고 컨셉이 아니라 촌스러워 보인다 그래가지고 원래 이렇게 등장할 때 이렇게 춤을 추면서 이렇게 나오려고 했거든요.
다시 등장해 주실래요?
아, 그럴까요?
응.
저쪽에서 등장할게요. 그러면 다시 그럼 소개를 한번 해주실 거죠?
저쪽에서.
예, 예.
아, 네네네네네. 다시 등장.
자, 짜지 않은 것처럼 가방도 그럼 할까요?
네네네네네.
제가? <laughs> 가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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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헤어계의 재간둥이 건형 원장님 모셨습니다.
음악이 나온다 치고 따다다다 딱. <laughs> 창피하다.
야, 보여줘.
나 웬만하면 잘하는데 너무 창피해.
<laughs>
두두두두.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컨셉은요, 사실 요새 우리 ombre 이렇게 칼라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막 보면 이렇게 염색을 가지고 많이, 지금 제가 이렇게 한 것처럼 연출을, 전 좀 약간 웃기려고 한 거고 사실 연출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저희처럼 이렇게 전문 직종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문제될 건 아닌데 이렇게 패션 쪽이나 이런 전문 쪽에서 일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염색을 하기가 좀 부담스러워요.
네. 나도 여기 끝에 여기 하면 칼라 염색.
그러니까 저번에 한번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안 해줘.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사회적 지위와
사회적 지위 없어.
사회적 지위와 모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또 하기가 또 대표님 또 대외 활동 많이 하셔야 되고.
좀 점잖게 가만히 있으라는데 좀.
근데 사실 필은 그렇지 않은데 여러분들 청마에 속고 계신데 사실은 저는 이분의 본 모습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이미지 다 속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ombre 칼라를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그냥 피스를 달아서 내가 특별한 날 이런 데다가 이렇게 피스를 달면 나 인싸가 될 수 있다.
네. 응.
그래서 인싸템 안경과 인싸템 피스를 제가 붙이고 나온 거죠.
오. 진짜 인싸 맞아요? <laughs> 확실해? 그게.
인싸 아닌가요?
<laughs>
그러면 일단은 모델 전에 진짜 대표님을 먼저 한번 피스를 한번 붙여볼까요?
나 진짜 피스 한번 붙여보고 싶었어요.
근데 요새 그 피스 구매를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인터넷에 치시면은 웹서핑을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 혼자
네. 이렇게 밝았어요? 아, 선글라스 써가지고 <laughs> 나 이렇게 밝은지 처음 알았네.
<laughs> 할 수 있어요? 아니면은 어떻게 혼자 할 수 있어요?
아, 혼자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머리를 길러서 한 게 아니라 탈색을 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소리 들어놨나요?
응.
딱 났어요.
똑딱이? 응.
<laughs> 예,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나 이거 붙여도 돼, 그러면?
여기다, 여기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게 어렵지 절대 않은데 위치가 중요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한 요 정도 길이는 그냥 정말 어렵지 않아요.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똑딱. 이렇게 해서, 이거 봐. 바로 나왔어. 왜 안 놀라나요, 다들? <laughs> 리액션,
어머, 이쁘다.
아니, 진짜로. 나 이 정도 리액션밖에 못 받으면서 처음 하네, 또, 이렇게.
나 파란색 하고 싶었어.
괜찮지? 괜찮지?
이 건형 원장님 할 때랑 나랑 다르네. 여자가 하니까.
이게 훨씬 이쁘네. 고급지네.
건형 원장님 할 때는 진짜 90년대 그거 같았는데.
알겠다고. 알겠다고. 나 사실 이거 웃길 줄 알고 했어.
그래.
근데 왜 이렇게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laughs>
그래서 모델을 안 해도 될 정도로 너무 잘 어울려.
그래?
당황스러워 진짜 나 지금.
나 이거 나 주면 안 돼?
아, 해도 돼요. 사실 이거 저는 이게 트렌드를 되게 앞서갔기 때문에 10년 전에 만든 피스예요.
어, 진짜?
저 이거 진짜 뻥이 아니라 이거 딱 7년, 8년 전에 제가 만든, 지금은 워낙 유행하지만 제가 7, 8년 전에 너무 앞서 나가서 만들었는데 아이돌 아이들 몇 명 못 써먹고 다든 제가 아까워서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유행이에요.
그때는 이게 너무 빨랐지.
그렇죠. 제가 좀 너무, 우리가 너무 앞서 나가 항상.
일단 옛날에 그때 그 BTS 했을 때?
예.
처음에 그 BTS 데뷔할 때 데뷔하고 한 5년 정도 담당 선생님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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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월드 <laughs> 그러니까 그 월드 클래스를 이제 딱 진출해서 빅히트의 주식이 막 이렇게 막 뜨기 딱 직전까지 했어요.
근데 뜨고 나선 안 했다? 뜨기 전에 5년 정도 담당을 했어. <laughs> 직전까지 담당을 했어, BTS를.
딱 제가 밑거름이 됐다고 해야 되나?
그때 준비한 거?
예, 근데 그 전이에요, 사실 이게.
아, 나 그거 했어. 아, 그 전이 아니야?
그 전이에요.
아니야.
예.
아니래요.
자, 그러면 저희 우리 친구를 한번 모셔.
아, 네네네네네.
자, 짠!
짠! 하고 등장했어.
쿵!
<laughs>
착착착착착. 예. <laughs>
우리 헤어 캐스트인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영 원장님 팀 막내 헤어캐스트 은하입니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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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쁘죠? 그래, 이 친구 그 약간 여담으로 아이돌을 몇 년 준비했었죠? 그때?
한 3년 정도.
3년 정도. 예.
봐, 팔뚝 봐. 말랐어, 말랐어.
예, 예.
이게 아이돌 팔뚝이 있어.
그 왜 정리가 됐죠? 안 됐죠? 잘 회사가 왜 잘 어떻게 됐었죠? 회사 망했었다 그랬나?
<laughs>
<laughs> 요즘 원래 이렇게 워낙 많으니까. 근데 왜 갑자기 미용을 하고 싶었어요?
아, 원래 미용의 꿈이 있었는데, 이제 아이돌 준비하다가 회사가 망한 김에 그냥 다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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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왜 건영 원장님한테 왔어? <laughs>
면접 돌리다 뭐 제가 연락 왔으니까 저한테 온 거 아니겠어요?
알았어, 여기까지 하고, 자, 야, 헤어스타일 어떻게 할 건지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아, 네. 자, 지금 보면은 근데 이거 제가 이거 사실 조금 밝힐 건 밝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뻥을 친 건데, 아, 예, 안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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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돌 준비 안 했고?
근데 너무 다 리얼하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에이 이럴 줄 알았는데 너무 다 리얼하게 받아들여가지고 저 이거 안 하고 넘어가면 이거 나중에 또 이 친구들이 은지 그런 적 없는데 이렇게 할까봐.
거짓말이야? 왜 거짓말을 해?
아, 그냥 미용사.
세상에. 죄송해요. 건영 원장님 촌스러워가지고 옛날 스타일이야.
제가 옛날 방송을 예, 아, 예.
좀 재밌게 하고 싶었나 봐.
아, 근데 이 친구한테 캐릭터 하나 얹어주고 싶었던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근데 피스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는 게 좋겠죠?
아, 네네네네. 일단 근데 이 피스가 나 너무 예쁜데, 건영 원장님.
네, 네.
요런 게 사실 같이 뭐 드라이하고 하려면은 이게 머리가 녹으면 안 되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근데 고데 같은 거 하려면은 이게 가발을 고를 때 그런 이렇게 살 때 그냥 막 사면 안 되잖아.
네. 네네. 네. 그렇죠. 야, 역시. 예. 저희는 지금 이게 제가 10년 전 피스거든요. 다 5년, 7년, 10년 전 피스예요. 근데 다 그때는 거의 100% 인모였어요. 이 피스 자체가.
네. 네네네.
중국에서 많이 넘어왔었어요. 근데 요즘에 중국의 분들이 머리를 이렇게 팔지 않으시더라고요.
시대가 바뀌어서 그런가?
예, 너무 이제 강국이 된 거죠.
아, 네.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쓰질 않거든요. 근데 100% 인모를 찾기가 좀 어렵고 가격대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이제 너무 저렴한 거를 쓰시는 경우에는 싼 것도 엄청 많은데 그건 인조모예요. 인조모는 생은 다 가능해서, 아니, 저 생머리나 이렇게 그냥 피스는 가능해서 나 그냥 가볍게 할래? 그러면 좀 저렴하게 인조모로 구입하시고, 아, 그래도 나 약간 나 셀프 드라이도 할 줄 알고 막 나 드라이 모양도 좀 내는 거 좋아해. 나 연출 웨이브가 잘 어울려. 그럼 인모를 사셔야 돼요. 근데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가요. 저희는 이렇게 염색을 직접 하는 거거든요.
아, 염색하려면 인모 있어야 된다, 그지?
예, 요런 모발을 가지고 염색을 이렇게 한 거예요.
진짜 모발이어야지 염색이 돼. 염색이, 염색이 된 건 안 팔아요?
예. 그래서 팔죠. 요즘에는 팔 거예요.
아,
근데 워낙 이런 게 유행이라서 파는데 만들어져 있는 거 사시는 게 좋죠, 사실은. 근데 예, 막 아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냥 백모 피스가 있으시면 본인이 미용실에 염색하러 갈 때 해달라고 해도 돼요.
편하지. 응.
저는 해드리거든요. 이렇게 염색 뭐 조금 받고 가격 받고 이렇게 해서 요런 것들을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만들어 드리죠.
약간만.
이렇게. 내가 좀 많이 좀 여유가 막 여기에 투자할 정도 그런 마음이 없다 그러면은 그 대신 드라이는 안 되지만 그 인조모로, 인조모는 색깔을 워낙 잘 빼요. 더 이쁘게 나와요. 일단은 보고 한번 같이 골라주세요. 어떤 색감이, 대표님이 또 워낙 색감의 또 마스터시 아니십니까?
핑크 한번 해봐줘, 핑크.
그래서 난 사실 오늘 이 친구는 사실 오늘 핑크를 해주고 싶거든요. 이런 식으로.
응, 난 핑크.
오케이, 핑크로 갈까요 그러면?
응.
오케이. 자, 그러면 피스를 붙일 건데 어디에 이렇게 보통 그렇게 저희는 뭐 아무 때나 이렇게 툭 해서 붙여서 이렇게 탁 붙여드리지만 아마 집에서 하시면 그게 제일 힘들잖아요.
응.
어디에 붙여야 되나. 그래서 일단은 설명을 가볍게 드리면 페이스 라인 쪽으로 이렇게 붙이실 필요가 없어. 그래서 얘네를 숨기고, 왜냐하면 여기 페이스는 얼굴 라인 쪽은 본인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포인트 헤어라서.
어.
그래서 여자분들 이렇게 머리 반묶음 할 때 라인 있죠.
응, 응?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기 딱 꼽혀 있어요, 지금.
아, 어.
맞죠? 그렇게 반묶음 할 수 있는 묶음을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쁘게 안 나누셔도 돼요. 대충 나누셔도 돼요. 역시. 만약에 내가 오늘 클럽에서 머리를 좀 많이 흔들겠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해서 backcombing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제가 전문가라서 하는 거 아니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응.
근데 만약에 그냥 뭐 대충 그냥 하겠다. 그냥 걸어도 돼요. 요즘에는 이게 다 걸리게 돼 있어요.
어.
저희가 이렇게 허술하게 만들어진 건 저희가 직접 이거를 이게 꼬매서 만든 거고, 저희는 수작업인 거고, 이게 아마 사시면은 더 깔끔하게 잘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색깔을 직접 만들어야 돼서 우리는 살 수가 없어.
저희는 이제 그래서 그렇죠. 요거를 이렇게 귀가 있으면 귀 뒤쪽 라인에다가 이걸 거는 거예요.
그냥 귀 앞쪽에 하면 너무 많이 보여서 좀 부담스럽고 귀 약간 뒤쪽으로. 근데 이거 사람 얼굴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내려놓으면 돼요.
오, 예쁘다.
그럼 이렇게. 네. 그래서 얘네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얘가 그러면 위에가 안 보인다고 하잖아요. 위가 안 보이는 게 맞아요. 그래서 마치 자기 머리인 마냥. 이제 혼자 본인이 할 때는 이렇게 머리를 묶으셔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놓고. 근데 이제 뭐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자면, 그리고 목 밑에다가도 클럽에서 머리 흔들 거니까, 아이돌 출신이라 흔들 거니까 백콤을 넣고 또 하나를 더 붙여주는 거예요. 두 개씩만. 하나만 붙여도 돼요, 사실. 근데 그냥 뭐 좀 내가 조금 더 화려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두 개.
아니, 근데 클럽 아니라 평소에도 하면 안 돼요. 난 평소에 요즘에 이렇게 많이 하잖아, 스타일링을요.
되죠? 왜 안 돼요? 그럼요. 근데 왜 또 제가 얘기하냐면 이거를 했을 때 보세요. 보통 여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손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이걸 제일 많이 하세요.
맞아, 이거 많이 하지.
그래서 제가 여기를 붙이면 안 되는 게 이렇게 귀를 꼽았을 때 여기 앞쪽에 붙이면 이게 하면서 걸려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좀 약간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도 안 걸리죠.
이거 하나도 안 걸리네, 진짜.
이렇게 싹 이렇게
그리고 심지어 옆에가 많이 없잖아. 여기 딱 꽂으니까 볼륨감이 생겨.
아, 그렇게 하면 제가 방송할 게 없잖아요.
아, 진짜?
예, 그거 제가 얘기해 드리려고 했어요. 사실 여러분, 맞아요.
아, 네.
정확하고 역시 다르시네요. 여기 보면 요 똑딱이 부분들이 붙여지게 되면 한 1cm에서 1.5cm 부피감을 갖고 돼요.
오, 볼륨.
그러면 우리 옆에 띄우려고 막 보면 기계 막 해서 띄우고 드라이 하시잖아요. 그 작용을 안 해도 볼륨이 떠요. 그래서 옆볼륨 띄우고 염색되고 나 오늘 스페셜에 표현할 수 있고, 야, 그리고 심지어 좀 이거 할 것도 없이 방송 끝났어.
숱도 많아져, 숱도. 머리숱도.
난 이게 끝이야. 이게 설명할게. 이렇게 초간단인데 이거를 세 마리 토끼를 할 수 있는 이 판타스틱한 이런 스타일링을 설명을 하고 싶어요. 물론 요거를 구입해야 된다는 단점과 뭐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뭐 나를 위해 그 정도 투자는 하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피스를 붙여야 할 위치, 뭐 그런 것들 알려드리는 거고.
마저 반대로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아니면 저는 헤어 하는 사람이니까
네, 제가 붙여볼까요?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 해도. 그렇죠. 사실 그거 안 해도 돼요. 이렇게 해서 내리고 내리고 앞으로 정면 보고 싹.
네. 예쁘네. 아니, 훨씬 컬러가 들어가니까 얼굴에 이렇게 블러셔랑 섀도우가 사는 것 같아요. 끝이에요?
끝이에요.
이렇게 뭐 좀 좋은 거 많이 뭐 끝.
네, 뭐 끝이에요. <laughs>
<laughs> 이 정도 나면 다들 그럴 것 같아. 저 너무 좀 이렇게 야하지 않나? 이 생각.
그러면 제가 하나 더 푸는 건 우리 백설님들을 어차피 위한 것들이니까 백설님들을 위해서.